디지털을 사용하면서 이제 기존의 데이터를 이용해서 아주 쉽고 간단하게 아주 만족스럽게 환자가 원하는 대로 할 수 있었던 케이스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평범한 동네 치과의사 서정욱입니다. 아, 오늘은 자주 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한 번씩 꽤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 디지털에서 이 스캔 데이터 사용법인데요. 어, 어떤 내용이냐면은 간단하게 먼저 설명드리면은 기존에 처음 왔을 때 초진 스캔 데이터를 이용해서 이게 나중에 여기다가 뭐 다시 보철을 하든 임플란트를 하든 했을 때 이 데이터를 이용해서 나중 최종 보철물을 만들 수 있다는 거죠. 원래는 여기 이제 이를 빼거나 그래 버리면 아날로그에서는 이를 뺐으니까 그냥 없어지잖아요. 그래서 처음에 이를 빼기 전에 있는 데이터가 없는데 이제 디지털은 이 데이터가 그대로 남아있기 때문에 기존에 있던 데이터를 어떻게 이용해서 새로운 보철물을 만드는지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이제 이분 같은 경우는 이게 이제 초진 위아래 스캔 데이터인데요. 이분은 이제 요 앞니하고 여기가 다 브릿지로 되어 있는데 이제 이거를 다 다시 하고 싶어 하셨던 케이스예요. 근데 처음에는 저도 생각을 못했어요. 그냥 요건 초진 데이터가 있으니까 저희는 항상 백업을 해놔서 이제 데이터가 저장이 되어 있고, 나중에 여기 보시면 이제 여기 이십이 번, 삼 번, 사 번 여기는 브릿지로 했고, 여기는 이제 여기 치아들이 이제 나중에 브릿지를 제거해 보니까 상태가 안 좋아서 다 발치를 하고, 요쪽에 하나, 요쪽에 하나 이렇게 임플란트를 두 개 하고 요렇게 네 개로 임플란트 위에서 브릿지로 만드는 그런 케이스였어요. 그런데 일단은 이제 생각 없이 진행을 했는데 나중에 빼고 브릿지 제거하고 이 빼고 임플란트 넣고 보철을 할 때 보니까 환자분께서 나는 예전에 이거 빼기 전에 이 치아가 너무 마음에 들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그거랑 똑같이 해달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만약에 아날로그였으면 이미 이제 그게 다 날아가 버렸으니까, 없으니까, 날아가는 게 아니라 아예 이를 빼는 순간 사라져 버리니까 옛날하고 똑같이 복원할 수가 없잖아요. 그런데 마침 이제 디지털을 이제 하다 보니까 이런 장점을 발견하게 된 거죠. 왜냐면 그렇게 옛날하고 똑같이 해달라고 요구하는 분도 있지만 보통은 옛날 게 마음에 안 들어서 새로 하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옛날 거에 대해서 별로 신경을 쓰질 않는데, 이런 경우도 이제 그래서 나중에 여기를 보시면, 네, 이분 이제 여기는 새로 브릿지 한 건데 요것도 그전 데이터를 그대로 이용해서 한 거고, 여기는 임플란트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아까 설명드린 대로 두 개를 임플란트 한 상태로 새로 보철을 만드는데, 이제 이 작업은 제가 하는 건 아니고 기공소에서 하는 작업이죠. 저는 이제 스캔만 해서 보내면은 이제 이렇게 작업을 해주시는데, 요 작업 과정을 보면은 이게 이제 예전에 이 빼기 전에 있었던 기존의 보철물인데 그거를 그대로 이용해 가지고 그 데이터랑 이 나머지 여기 치아들을 가지고 옛날 데이터랑 지금 데이터를 이걸 하나로 뭉칠 수가 있어요. 그러면 딱 겹치잖아요. 그래서 거기서 그걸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디자인을 해서 거의 예전 보철물하고 똑같이, 네, 이거는 뭐 아날로그에서는 거의 생각할 수 없는 그런 내용이죠. 물론 뭐 여기가 임플란트가 들어가서 잇몸으로 좀 더 들어가서 치아가 길어 보이긴 하지만 전체적인 모양이나 치아 뭐 길이나 이런 것들을 예전에 환자분이 원하시는 대로 거의 비슷하게 만들어 드린 케이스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 우연히 알게 된 거죠. 처음부터 알고선 한 건 아니고. 그래서 이렇게 이제 같이 작업을 해가지고 하나하나 옛날 거랑 거의 비교해서, 물론 이렇게 임플란트이기 때문에 모양이 달라져서 조금씩 길어지긴 했지만 그래도 기본적으로 그 어떤 형태나 이런 것들은 거의 똑같이 만들 수 있었기 때문에 디지털을 사용하면서 이제 기존의 데이터를 이용해서 아주 쉽고 간단하게, 그러니까 저희 기공소에서 말씀하시는 것도 아, 아예 없는 거에서 디자인하는 것보다 옛날 데이터가 있으니까 그걸로 기준으로 해서 잡으니까 디자인하는 속도도 훨씬 빠르다고 하더라고요. 뭐 당연히 그렇겠죠. 그래서 치과 입장에서는 어차피 뭐 스캔해서 보내지만 기공소 입장에서는 엄청나게 편하게 했다고 이제 연락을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실제로 진행 과정도 저한테 이제 카톡으로 이렇게 사진 찍어서 보내주신 거 제가 이제 보여드리는 건데, 어쨌든 디지털을 이용해서 뜻하지 않게 얻은 기존에 뭔가 손대기 전에 데이터를 이용해서 이제 앞니나 뭐 어금니나 좀 어느 정도 뭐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아주 만족스럽게 환자가 원하는 대로 할 수 있었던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좀, 좀 재밌는 케이스라서 한번 요번 영상에 올-, 올린 거니까요. 이런 케이스 혹시 있으실 수도 있으니까 이런 것도 잘 생각해 놓으셨다가 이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